아, 야, 너무 하얘. 너무 예쁘다.
눈이 안 보여.
<laughs>
아무도 안 밟았어.
어.
아, 바지 다 젖었어.
<laughs> 아, 스키 바지 가져올 걸, 그지?
응.
아, 눈 오는데 생각 못했냐, 왜? <laughs> 눈사람 만들어 볼까, 우리?
그래.
아니, 이따가 더 쌓이면 할까? 하얀이 오면? 어?
그래. 미니, 미니. 완전 미니로 만들어보자. 어디 갔어? 이렇게 해서. 아, 생각보다 너무 잘 안 되는데.
<laughs>
이게 이번에 잘 뭉쳐지는 눈이 아니네.
아, 그래? 안 돼?
잘 안 뭉쳐.
내가 한번 해보지. 어, 잘 안 된다. 이건 안 되는 눈이야. 부서지는 눈이야, 그지?
벌레처럼 왜 이렇게 기어다니고 있어. 됐다! 내가 한번 밀어줄까? 잠깐만, 잠깐만, 지금. 잠깐만, 이제 되고 있네. 아, 안 되네. 조금 되는 것 같긴 한데.
멈췄어.
이야!
어?
아, 나 너무 힘들어!
<laughs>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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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되는데! 밀었는데 어느 정도 잘, 아유, 미끄러질 뻔했어요. 어느 정도 잘 가는군요. 근데 재미없는 것 같은데. 엄마가 저쪽에서 시작해서 가졌잖아. <laughs> 아, 힘들다. 저 한 10년은 늙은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?
근데 이게 지금 안 미끄러워가지고. <laughs> 이야. <laughs> 얘 나한테 오네? 어머. 응, 귀여워. <laughs> 야, 꼬미 힘들어.
굉장히 벗어나고 싶어 하는 것 같아.
앉아, 꼬미. 앉아. 엎드려.